오늘은 티라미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우선 계란 2개가 필요합니다. 작은 쪽에 노른자를 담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 흰자를 먼저 분리해야 합니다. 속았지? 이렇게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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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흰자가 분리됩니다. 참 쉽죠잉? 한 번 더 분리해줍니다. 설탕을 3숟가락 넣어주려다가 소심하게 한 번 더 넣어줍니다. 자, 이제 최신 믹서기로 섞어줍니다. 설탕이 잘 녹게 중탕으로 섞어주고 다시 한번 최신식 인간 믹서기로 1000번 정도 저어주면 기가 막히게 크림처럼 섞였습니다. 잘 섞인 노른자를 좀 더 큰 볼에 넣어줍니다. 이럴 거면 진즉에 큰 걸로 할 걸 괜히 설거지만 늘었습니다. 대용량을 위해 마스카포네 치즈 2개를 준비했습니다. 통째로? 좋은 말 할 때 나와라. 결국 숟가락으로 빼줬습니다. 살면서 마스카포네를 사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대용량을 쓰게 될 줄이야. 그래서 생크림은 입니다. 마스카포네 통에 3분의 2만큼 두 번 넣어주면 됩니다. 아까 그릇에 노른자가 남아있어 생크림을 부어주고 싹싹 긁어주었습니다. 자, 이제 섞어주면 되는데 최신식 인간 믹서기에 오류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치즈 덩어리가 자꾸 여기로 들어가는데 와, 이거 그냥 다 불로 녹여버릴까요? 아, 죄송합니다. 방금 노른자를 1000번 정도 저었더니 저도 모르게 화가 나 있습니다. 다시 1000번 정도 인간 믹서기를 저어주면 완벽한 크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좀 정신을 차리다 보면 머랭이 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점점 팔이 저려오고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지만 괜찮습니다. 실제로 이거 만들고 온몸에 파스를 붙이고 잤습니다. 아멘. 머랭은 한 2000번 정도 저어준 것 같은데 아, 조금만 더. 팔이 떨어져 나갈 때쯤 머랭이 완성되었습니다. 탱탱하게 잘 쳐진 머랭을 넣어줍니다. 오, 탱탱한 게 꼭 내 궁둥이 같습니다. 막 섞지 말고 크림을 머랭에 덮어주는 느낌으로 저어줍니다. 라고 말했지만 이유를 모르겠어서 저는 막 섞어주었습니다. 자, 빵을 준비하는데 이 모습은 저게 빵 이름인 줄 알고 읽고 있었는데 저보다 조금 더 높은 지능을 가진 인간이 저게 이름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저게 이름이구나. 커피를 내려주면서 설탕 2스푼을 섞어주었습니다. 티라미수를 장아찌로 만들어줄 유리병을 준비했습니다. 커피를 접시에 부어줍니다. 빵을 커피에 적시고 통에 넣어주면 됩니다. 빵을 채우면서 뭔가 잘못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이젠 늦었습니다. 자, 크림을 넣어주면 빵의 흰색이 이쁘게 착 올라가겠지 라는 기대를 가지고 국자를 이쁘게 눌러주는데 어? 아, 아니야. 빵을 한 번 더 넣어주고 크림을 그 위에 올려주면 비주얼이 달라질 거야. 어? 이건 뭐지? 내가 생각한 비주얼은 아니었지만 이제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아, 내가 이러려고 3000번을 저었나 하는 생각이 들지만 이제는 포기 상태입니다. 싸우면 싸울수록 모양이 기괴해져만 갑니다. 맘만 있으면 되지 뭐. 자, 이제 코코아 가루를 넣어주면 되는데 이거 왜 안 뜯어지는 걸까요? 지금 가뜩이나 열받아 있는데 얘도 말을 안 듣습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뚫어버리자. 아, 나. 위만 살짝 뜯어내고 코코아 가루를 체에 부어줍니다. 열심히 흔들다 보니 바닥에다 흘리고 있습니다. 코코아 가루를 너무 부은 것 같지만 티라미수는 이 맛으로 먹는 겁니다. 대왕 숟가락으로 잘 저어주고 크게 꺼내보면 와우! 한번 먹어보면 맛은 기가 막힙니다. 저보다 지능이 높은 친구에게 먹여봤습니다.
어때?
너무 맛있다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끝!